예, 안녕하세요. 제가 한동훈 후보의 통합 능력이 의심스럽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릴게요. 한동훈 국민의힘 대선 예비 후보는 십이 삼 비상계엄을 불법 계엄이라고 단정하는데요. 이에 대한 다른 생각이나 판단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는 모습으로 비칩니다. 물론 한동훈 후보 본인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 후보로 나선 정치인이 이런 식이어선 안 됩니다. 이런 정치인에게 통합 같은 건 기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십이 삼 계엄이 불법이 아니며 합법이라는 주장도 상당합니다. 우선 계엄 선포 상황을 판단하는 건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는 주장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런 대통령의 판단을 제한할 경우 정말 필요한 시점에 계엄을 선포하지 못해 큰 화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계엄 선포 초기와 달리 시간이 지나면서 계엄이 정말 필요했다라는 여론도 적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계엄령을 계몽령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사람들이 지금도 많습니다. 일각에서는 계엄권의 남용을, 계엄 선포권의 남용을 막기 위해서 계엄 요건을 엄격하게, 엄격하게 해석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는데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이런 확대 해석은 형사법에선 절대 금지된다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선 반드시 지켜져야 하는 죄형법정주의, 죄형법정주의 원칙에 확대 해석 금지도, 확대 해석 금지 원칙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 대통령의 계엄 남용을 막기 위해서는 추후에 입법을 통해서 계엄 요건을 엄격히 제한하는 방법을 만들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한동훈 후보는 왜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 특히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국민의힘 지지층인데도 이들을 잔인하게 무시하나요?
헌법재판소가 위헌이라고 판단했으니 무조건 입 다물고 불법 계엄임을 받아들여라 라는 건가요? 사법부가 판단을 했는데 도대체 왜 말이 많냐는 건가요? 이런 식이라면 과거 한동훈 후보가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구속시키려고 했지만, 구속하려고 했지만 법원에서 구속영장을 기각한 거에, 기각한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요? 법원에서 영장을 기각했으니 입 다물고 한동훈 후보가 자성해야 하나요? 최근 이재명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 이심 판결에 대해서도 한동훈 후보는 입을 닫고 있어야 하나요? 물론 헌법재판소나 사법부의 판단은 현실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헌법재판소나 사법부의 판단에 대해선 비판할 수 있고 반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못한다면 그게 바로 전체주의 아닌가요? 제가 아는 한동훈 후보였다면은 이렇게 말했을 것 같습니다. 나는 십이 삼 계엄은 불법이라고 생각한다. 아울러 대선을 앞둔 현 시점에선 십이 삼 계엄이 정당했다고 말하는 것은 전략상 옳지 않다고 본다. 하지만 우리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분들 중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많은 것도 현실이다. 따라서 이와 관련해선 시간을 가지고 접점을 찾아가도록 하겠다. 이렇게 순화해서 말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동훈 후보는 이 정도로 말하지 않았, 않고 단정적으로 불법 계엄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는 윤석열 죽이기로 읽힙니다. 윤석열을 죽이지 않으면 자신이 죽을 것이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판단이 옳은 판단일까요? 이게 통합의 정치일까요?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요? 네, 감사합니다.